매일 마시는 사과 당근 주스, 사실 영양소 절반은 버리고 계셨어요. 그 이유, 딱 한 가지를 빼먹고 있어서였습니다. 정답은 올리브유 한 숟가락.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기름 없이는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 못해요. 그냥 마시면 귀한 영양소 그대로 배출. 올리브유 한 숟가락 넣으면 흡수율 폭발. 주스 갈고 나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숟가락만 둘러주세요. 이게 건강 음료를 진짜 영양제로 바꿔줍니다. 완벽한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사과 한 개, 씨만 파내고 껍질은 그대로 두세요. 당근 한 개는 찜기에 딱 3분만 쪄주세요. 흡수율이 또 올라갑니다. 이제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세요. 식이섬유까지 통째로 마시는 거예요. 컵에 따르고 마시기 바로 직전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 휘리릭 둘러주시면 끝. 이 한 잔으로 장 건강, 피로 회복, 항산화 효과까지 한 번에 챙기는 겁니다. 아침 공복에 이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